수면 치료 중 깨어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실제로 깨어나는 경우도 많은데요. 수면치료란 전신마취처럼 완전히 잠이 든 상태가 아니라 의식화 진정법을 이용한 가수면 상태에서 진행하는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살짝 잠이 들 수도 있고 깰 수도 있습니다. 깨어 있을 때는 소리에 반응도 하시고 말씀도 하십니다. 실제로 너무 협조가 좋지 않으면 살짝 깨우기도 합니다. 또한 통증에 반응도 해서 치료할 때 아프신지 안 아프신지도 반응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치료가 끝나고 나면 거의 기억을 못 하신다는 건데요. 그래서 수면 치료 과정이 거의 기억을 못 하셔서 환자분들께서 많이 만족을 하십니다.
수면 임플란트 하면 정말 편한가요?
우선 잠을 자고 있는 상태에서 혹은 깨어 있어도 수술 과정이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께서 편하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특히 수면 임플란트를 진행하신 분들은 대부분 만족을 하시는 편입니다.
정말 자고 일어나면 치료가 끝나 있나요?
네, 수술을 다 하고 나서 환자분을 깨우면 언제 치료를 시작하냐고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네, 치료 다 끝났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신기해 하시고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십니다.
일반 마취보다 수면 마취가 더 좋은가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치과 치료를 두려워하십니다. 환자분들이 두려워하신 걸 보면 마취 주사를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치료 때 느껴지는 느낌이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의외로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일반 마취를 하게 되면 그런 소리를 다 들어야 하거든요. 굉장히 무섭죠. 그런데 수면 마취를 하게 되면 잠을 자고 있는 동안 치료가 진행되고 혹여나 살짝 깨어 있어도 나중에 기억을 못 하시니까 수면 치료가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임플란트를 해야 할 경우는 언제인가요?
보통 치아가 어떤 이유에 의해서 빠진 상태, 즉 치아가 없을 때 임플란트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풍치나 충치 때문에 치아를 더 이상 살릴 수 없을 때 치아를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하게 됩니다.
하루 만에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보통 임플란트를 뼈에 심고 이, 삼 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abutment라는 기둥을 올리고 거기에 보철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앞니의 경우 사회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심미적인 이유에서 뼈를 심자마자 임시치아를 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윗턱 혹은 아래턱에 임플란트를 많이 하는 경우에도 심자마자 바로 임시치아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치과 의사가 그렇게 진행해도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면 진행하기 때문에 모든 경우에 있어서 하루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임플란트를 하고 나면 얼마나 가나요?
보통 임플란트는 반영구적이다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오래오래 사용하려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어찌 보면 자연치보다 관리를 더 잘해 주셔야 하는데요. 혹여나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기게 되면 임플란트 주위뼈가 녹아서 빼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너무 딱딱한 음식을 씹게 되면 임플란트가 파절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 항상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임플란트를 할 때 위와 아래의 가격이 다른 이유는 뭔가요?
임플란트를 심는 부위의 해부학적 구조 때문에 달라질 수 있는데, 위턱의 경우 어금니 부위 쪽에 상악동이라는 공기주머니가 있습니다. 상악동 때문에 임플란트를 심을 때 뼈가 부족한 경우가 많아 뼈 이식을 많이 하게 되는데, 상악동이라는 곳에 있는 막을 올려서 그곳에 뼈 이식을 하는 수술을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하며, 이 수술은 매우 어렵고 인공뼈 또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래턱에 수술할 때보다 상악동 거상술을 동반한 수술이 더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 하면 많이 아픈가요?
똑같은 부위에 똑같이 임플란트를 심어도 환자분에 따라서 통증을 느끼는 게 달라서 딱 잘라 아프다 안 아프다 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수술할 때 보면 임플란트 한두 개 정도 심는 경우 열 명의 환자가 있다고 하면 그중 여덟 명, 아홉 명의 환자분들은 안 아팠다고, 이렇게 안 아픈 줄 알았으면 진작에 했을 거라고 말씀들 하십니다. 물론 수술 부위가 넓어지거나 임플란트의 개수가 늘어나게 되면 통증은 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중요한 건 임플란트는 생각보다 안 아프니 더 나빠지기 전에 빨리 임플란트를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수면으로 임플란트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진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틀니랑 차이점이 뭔가요?
가장 큰 차이점은 입 안에서 빠지느냐 안 빠지냐입니다. 틀니는 입 안에 넣었다 뺐다 하는 구조이며 임플란트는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틀니의 경우 거기서 오는 불편함이 너무 큰데요. 말하다가 빠질 수도 있고 음식을 먹다가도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은 씹는 힘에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뼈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힘이 자연 치아와 거의 유사하지만 틀니는 씹는 힘을 잇몸이나 남아있는 몇 개의 치아에 의존하기 때문에 씹는 힘이 굉장히 좋지 않고 오래 사용하기 힘들고 만족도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임플란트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빠지거나 깨질 수 있나요?
임플란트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임플란트 주변의 뼈가 녹아서 임플란트가 빠질 수도 있고, 너무 과도한 힘을 주거나 딱딱한 걸 너무 세게 씹게 되면 뼈에 있는 임플란트가 찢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보철물이 깨질 수도 있고 기둥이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했다고 끝이 아니라 치과에서 임플란트 체크도 주기적으로 잘 받으시고 음식 드실 때도 주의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임플란트 후 충치가 생길 수 있나요?
임플란트에는 충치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관리를 잘 안 하시게 되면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길 수가 있는데, 어찌 보면 임플란트 주위염이 더 무섭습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기면 임플란트 주위에 있는 뼈가 녹을 수 있고, 이게 계속 진행이 되면 결국 임플란트도 빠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관리가 중요합니다.
상악동 거상술이 뭔가요?
얼굴에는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한 개씩 공기주머니가 있습니다. 그걸 상악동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위턱 어금니 뿌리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턱 어금니 부위에 임플란트를 심을 때 뼈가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상악동의 막을 들어 올려서 그곳에 뼈 이식을 하고 임플란트를 심게 되는데요. 이렇게 상악동의 막을 들어 올리는 것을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임플란트 수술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보통 임플란트 한 개를 심는다고 하면 수술만 하는 시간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충분히 끝납니다. 하지만 환자분에게 주의사항을 설명하고 마취하고 소독하고 이렇게 준비하는 시간까지 생각하면 총 수술 시간은 한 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임플란트 심는 개수가 늘어나게 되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습니다.
임플란트 수술하는데 나이 제한이 있나요?
일반적으로 성장기에 있는 청소년기만 아니면 임플란트 수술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만 십구 세 이상 정도 되면 임플란트 수술을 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고령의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전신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수술 가능 여부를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주치의의 진단이 꼭 필요합니다.
잇몸이 약해도 임플란트를 할 수 있나요?
보통 환자분들이 잇몸이 약해도 임플란트를 할 수 있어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보통 치과 의사들이 환자분들께 쉽게 설명하려고 잇몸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실제로는 잇몸이 아니라 뼈의 상태를 말합니다. 즉, 뼈가 부족하거나 뼈의 상태가 좋지 않을 때를 말하는 건데요. 요즘에는 남아있는 뼈가 정말 부족하지 않은 이상에는 치조골 이식술을 통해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일반적으로 잇몸이 약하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대부분들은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으니까 치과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임플란트는 이물감이 없나요?
치아가 없던 자리에 보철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이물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보철물이 들어가게 되면 처음에는 볼도 씹고 혀도 씹을 수 있습니다. 없던 자리에 새로운 보철물이 들어가는데 당연히 새로운 보철물에 우리 몸도 적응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제가 보통 임플란트 보철물을 하고 나서 한 달 뒤에 체크를 하는데요. 그때 환자분들께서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지금은 내 이빨 같이 쓰고 있어요 라고 말씀 좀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물감이 좀 있더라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금니가 빠졌는데 임플란트를 꼭 해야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꼭 해야 합니다. 이가 없는데 임플란트를 안 하면 이나 아래에 있는 서로 닿는 치아가 그 공간으로 내려오거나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나중에 임플란트를 심으려고 할 때 내려오거나 올라온 치아도 크라운을 하거나 발치하는 경우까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치아들이 그 공간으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심으려고 할 때 부분 교정까지 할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건 빨리 임플란트를 심지 않으면 빠진 부위의 뼈가 조금씩 녹아 나중에는 치조골 이식술을 많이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빨리 임플란트 수술을 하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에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보통 임플란트의 가장 단점이라고 하면 자연치와 임플란트 사이에 음식물이 많이 낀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음식물이 끼는데 잘 빼주지 않으면 임플란트에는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겨서 임플란트 주변 뼈를 녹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치아에서는 충치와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 주위에 양치를 잘 해주셔야 하는데 칫솔로만 가지고 하는 양치는 이런 음식물을 완전히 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치실이나 치간솔을 사용하셔야 하고, 중요한 것은 치과에서 정해준 정기체크 날짜에 꼭 방문을 하셔서 정기체크를 받으시는 게 임플란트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